네 오늘도 7이닝 1실점 호투로 하나의 승리를 이끈 폰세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어, 승리 너무 축하드립니다. I'm very grateful for having such a great defense and g um, r sure. 오늘 모든 공은 저희 공수주 어, 공격에서도 많은 득점을 해 주고 또 수비에서도 많은 큰 도움을 줬기 때문에 오늘 공수주에서 활약해 주신 야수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달하고 어... 싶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최재훈 선수가 항상 내 경기 때마다 어, 호흡을 낮춰주시는데 어, 최재훈 선수에게도 항상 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안에 최정훈 선수에게 고마움을 드러내신 걸 되게 받, 인상 깊게 봤습니다. 어, Going to need to talk to the 최근에 이제 경기 없을 때 항상 장난을 많이 칩니다. Oh. 어, 안타깝게도 최종선수가 이번에 올스타전에 뽑히지 못했는데 항상 최종선수에게 너가 올스타전 안 나가면 난안 던질 거다. 그러니까 제발 기아 감독님, 나논팀 감독님께 항상 감독 추천으로 좀 뽑아달라.

어 우선 그 본인이 어필하기보다는 기아 감독님의 의견을 어, 존중할 거고요. 어 지금 당, 다음 이제 선발 동판 경기에 집중하고 싶다고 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또 아까 사실 선제 홈런을 맞고서도 좀 미소와 함께 긍정적으로 그런 위기의 상황을 넘기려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마인드 컨트롤을 잘할 수 있을까요? Um, I trust r offense. I trust Troy. Uh, that home run was on me. I d He always takes a lot of the blame for everything on those parts, but it's never his fault, it's always mine. Um, so all the glory goes to him, and all the bad stuff goes on me. <inaudible> 최준 선수가 코를 잘해줬습니다. 본인이 실수로, 본인이 실수로 홈런을 맞은 것이기 때문에 어, 최준 선수가 좋은 코를 해줬기 때문에 그래도 오늘 7이닝 어 일시점이라는 좋은 기록을 세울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아, 예. 그렇군요. 그래서 모든 공은 최준 선수에게 돌리고 싶다고 합니다. 최준 선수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제 근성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팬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Uh, thank you guys for all the support, all the love. Thank you for all the votes. Uh, thank you guys for supporting our team. 아문돈 츄즈 b u u thank you guys. We appreciate y o uh, we'll 아, 항상 홈미드 원정이든 매 경기 어, 경기장을 가득 채워 주시는 팬분들에게 항상 감사함을 느끼고요. 그리고 이번에 올스타전 많은 투표해 주신 팬분들에게 감사함을 느끼고 매 경기마다 응원해 주시는 팬분들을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서 매 경기 최선을 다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폰세 선수 만나봤습니다. Thank y 니다